조직은 괜찮지만 볼에 대한 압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음.
그러니까 아마추어들이 못하는 게 볼에 대한 압박을 잘 못해요.
음. 음.
그 풀백 저, 저 끝까지 뛴다고 저거. 어? 그러니까 저러고 나서 퍼지고 풀백 자리를 커버를 안 해줘요, 윙어가.
퍼지는 거죠. <laughs> 어.
원래 윙어가 커버를 해줘야 되는데.
음.
이것도 봐봐. 추-, 충분히 잡아서 줄 수, 줄 수 있는데 급하니까.
음. 음.
어, 기본기가 안 돼 있으니까 이제 이런 실수를 하는 거겠죠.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두 번째 의뢰인 팀이 연락이 왔습니다.
네네. 네.
자, 일단은 팀명은
자, 지금도 이 윙포드들 그냥 가, 자기 자리에만 가만히 있다고 이게 수비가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음.
여기서 만약에 이 선수가 딱 상대 미드필더 볼을 잡았을 때 이 길을 막아주지 않으면 이쪽으로 한 번에 오-, 저기 전달이 되게 돼 있어.
네. 음.
그럼 어떻게 돼?
아.
상대 윙어랑 우리 편 수비수랑 일 대 일이에요, 바로.
아. 굉장히 위험하네요.
네, 이해되시죠? 네.
어.
근데 여기서 이 선수가 좋은 포지셔닝을 일단 기본적으로 하면 볼이 어디로 가?
음.
여기밖에 못 간다고.
사이드 백한테.
그러니까 골대랑 먼 곳에 볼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음.
물론 이렇게 선다고 해서 뭐 대단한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닌데 상대가 잘할 때는 반드시 저 구멍으로 볼이 들어오게 돼 있어.
네. 음, 그러게.
음. 아, 이런 것들. 여기서 이 윙어가 볼을 잡았어요. 그죠?
네.
스루 패스도 지금 타이밍이 안 나와. 근데 이것도 봐봐.
음.
자기 생각만 가지고 이제 이렇게 볼을 뿌리죠.
음.
출발도 안 했는데.
음.
이거 패스 미스잖아.
음.
지금 누가 봐도 각 자체가 이게 상대가 훨씬 빨리 갈 거 아니야.
음.
볼을 이렇게 주는 것도 아니고.
음.
이게 디테일한 거잖아.
음.
아, 때리나요?
설마.
오!
오!
오, 씨!
<laughs> 들어간 거야? 들어갔어요?
와.
와, 기가 막히는데요, 이거 지금?
이 아마추어 축구에서 사실 저 정도 거리에서 차는 것 자체가 제가 용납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아, 저거를 해결해 버리네요.
<laughs> 네. 네.
지금 경기 초반인데, 아, 괜찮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뭐 드리블 충돌이 있는 느낌은 아니고, 어, 원투터치로, 어, 패스 연결을 잘 하네요, 생각보다.
음.
아, 좋아요. 자, 이런 것도 지금 패스 연결을 통해서 반대 전환이 됐는데, 이 선수가 지금 볼을 여기서 이렇게 봤는데 앞쪽 시야에 지금 우리 편이 안 보이잖아.
음. 음.
그러면은 드리블링을 할 때 어떻게? 이렇게 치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음.
근데 사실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경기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음.
이럴 때 미드필더들이 어디를 이용해?
뒤를 이용하는 거야, 이럴 때.
뒤를 어떻게 이용하는 거야? 백패스?
뒤로 볼을 돌려주면, 그치.
아, 백패스를.
이럴 때, 자, 붙는 것 같아.
음.
그러면 벌써 어떻게? 볼이 올 때 지금 스텝을, 지금 시야가 어떻게 이렇게 닫혀 있잖아. 그죠?
음.
일로 더 이동해서 시야를 약간 이쪽으로 세팅을 하는 거지.
음. 음.
잡아서 이렇게 준다던가, 이렇게 준다던가, 뭐 한 바퀴 더 돌아서 이렇게 준다던가, 이런 걸 생각하고 플레이를 하시면 좋아요, 미드필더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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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하. 아, 풀백 위치 좋습니다. 옵사이드죠. 어. 그치. 라인을 지금도 컨트롤 하면서 뒤로 물르면서 라인 컨트롤. 아, 좋습니다.
음.
근데 조금 팀 전체적으로 공격적인 패스의 시도가 좀 적은 것 같아요.
어. 음.
그러니까 조금 수비 라인부터 미드필더 라인을 툭탁툭탁 할 줄 아는데 그 후에 이제 킬러 패스 상황이 어, 많이 안 나오는,
음. 어. 어. 그러니까 마무리 직전까지 들어가는 패스가 음.
예, 그런 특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것도 봐봐. 포드들이 keeping력이 좋아.
어.
음.
그러게 keeping되는 포드.
그렇죠. 이런 패스들이 많이 들어가야 된다고.
음.
지금 같은, 뭐 물론 길었지만은 이런 장면들이 계속 만들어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 음.
사실 아까 초반에 그 중거리 슛 하나 들어간 거 빼고는 공격적인 장면을 거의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삼 선에서 이 선으로만 볼이 잘 운반되고 돌 뿐이지 앞쪽으로는 결국은 가지 못하는 거네요.
그렇죠.
뭐 공격형 미드필더라는 중앙 미드필더의 좀 모험적인 패스 시도가 조금 더 있을 필요가 있네요.
부족하고 공격수들이 먼저 좋은 자리를 선점하는 거 하나랑 좋은 공간으로 먼저 뛰어들어가는 거 하나, 어, 한 두, 두 가지 정도를 이제 발전시키면 좋겠죠.
음. 음. 아. 음.
어. 이게 아마추어 축구가 문제가 많이 생기는 이유가 뭐냐면, 이 상태에서 여기 줘. 이 선수 미드필더들은 지금 전진 압박을 안 해준다고.
음.
그러면 이 선수들이 여기서 받아. 탁 받으면 이제 이 선수 뛰는 거야.
음.
그러면 이제 이 선수들이 뒤에다 툭 차주면 이제 위험한 상황을 연출한단 말이죠.
음. 음.
여기서 여기까지 차는 게 사실 불가능하잖아. 근데 여기서 여기 차는 거는 가능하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어떻게? 이 선수들이 볼을 잡기 전에 올라붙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음.
미리.
음.
지금 이제 다 이제 딱 서 있는 상황이에요. 자, 여기서 미드필더 받았죠?
음. 음.
자, 이거 시야 열면 이거 통짜야, 바로.
음.
이때. 수비형 미드필더한테 이렇게 접근을 해줘야 우리가 문제가 안 생긴단 말이야.
음.
결국에는 볼 앞에 사람이 일단 빨리 가주면 좋은 패스가 나가기 어렵단 말이야.
음. 그치.
그죠?
실수가 어 나오지.
실수가 유발이 되고. 네.
와. 콤비네이션으로 이거.
오!
와.
와!
기가 막히네요.
자, 볼에 대한 압박이 없잖아. 근데 어떻게 수비수들 앞만 보고 이러고 있잖아.
음. 음.
벌써 뛸 생각해야지.
음.
열렸잖아. 이거는 벌써 이 선수보다 여기 뒤에 서 있어야 돼.
어.
열렸잖아.
어.
이거를 스피드 경쟁으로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마추어들이 많단 말이야. 근데 이 선수가 겁나 빠르네?
음.
그럼 어떻게? 당하는 거야, 무조건.
음.
지금도 자, 리턴 나오고 볼이 붕 떴어요.
음. 와.
이 센터백 뭐야? 상대는 둘 들어가는데 이 선수는 뭐해? 이 선수 뭐해?
음.
이 선수 뭐해? 포백이잖아.
음.
이게 지금 어떻게 세팅이 돼 있어야 돼? 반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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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서 공중볼 뒷공간을 커버를 기본 베이스로 해줘야 된다고.
음.
볼이 가고 가면 늦는 거야. 이 선수는 이 선수 혼자 잘 움직였어. 이 포백 세 명, 세 명이 다 잘못이야, 이 선수들.
음. 음.
커버를 못 해줬단 말이야.
그치.
공중볼이 떴을 때.
그렇다고 너무 이분만 잘못했다라고 몰아가시면 안 되는 게 그 전에 저 킥 날라오게끔 지금 앞쪽에서 압박도 못한 사람도 잘못이 있습니다.
음. 어. 음, 그럼.
예.
어. 사이드 뿌려주나요?
아, 이거 이게 역습 카운터 카운터 아.
아, 이런 타이밍이 늦었죠, 벌써. 자, 여기서 역습 상황이 됐죠, 그죠?
어.
이때 줘야 이 선수가 편해요.
음.
근데 만약에 이때 줬는데도 이 선수가 너무 빨라가지고 나보다 빨리 가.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음. 음.
물리적으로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야.
어.
근데 이 윙어랑 이 상대편 사이드백의 스피드가 비슷하다라고 했을 때는 무조건 경쟁을 시켜줘야지.
음.
지금 같은 상황에.
음. 어.
음, 역습이죠. 아, 이런 것들.
음.
어, 플레이에 대한 선택. 지금도 여기서 역습 찬스잖아.
음.
벌써 이때 이 선수가 나간다 그러고 좀만 기다려주면 돼.
음.
그럼 어떻게?
음.
이 선수가 이렇게 갈 때 그때 타이밍이 맞다 싶으면 그때 이제 싸움 시키는 거고.
음. 음.
근데 여기서 벌써 안으로 친다? 그럼 이 선수는 아예 배제되는 거야.
배제되는구나. 아.
근데 타이밍이 어때? 지금 왼쪽이 열렸잖아, 이렇게.
음.
그럼 어떻게? 이쪽 스페이스를 공략하는 게 가장 상대가 힘들어하는 공간이란 말이죠.
음.
물론 뭐 잘못된 건 아니야.
음.
어, 어쨌든 뺏기지 않았으니까.
음.
그러고 이제 가잖아.
음.
이제 갈 걸 아까 갔어 봐. 얼마나 좋겠어.
음.
어, 자, 이제 뺏어, 뺏어냈습니다. 좋아요.
됐다. 음!
아, 킬러 패스.
오, 이거 좋다. 아하!
어쨌든 굉장히 좋은 찬스인데, 그렇죠.
어. 이걸 말하는 거죠. 킬러 패스.
상대도 봐봐.
음.
이 레프트백, 상대 레프트백. 이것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 선수는 지금 공간을 잘 좁히면 센터백 나왔잖아. 그죠?
음.
이 선수는 어떻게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 들어가면서 안 따라가고 오프사이드 손을 들었잖아.
음.
근데 이렇게 타이밍이 맞으면 그게 통짜가 되는 거야.
음.
그래서 풀백들이 뭘 잘해야 되냐면 애매한 거, 이거 걸리면 찬스라는 건 무조건 이렇게 들어가서 싸워줘야 돼.
아.
같이 혼자 들어가더라도.
어.
그러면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온다고. 야, 라인업 안 하냐?
음.
근데 이거는 풀백이 따라가야 찬스가 안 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여기서 풀백이 만약에 따라가가지고 돌파를 당해서 실점을 했어.
음.
그러면 또 이제 우리 편 수비수들이 야, 그걸 왜 따라가?
음.
옵사이드인데. 근데 옵사이드 아니잖아.
음.
그죠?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킬패스가 들어간 상황.
네.
그리고 아까 지적했었던 킬패스가 부족하다.
음.
어, 이런 게 시도가 돼야 돼요.
음. 자, 일단은 지금 뭐 두 경기를 살펴봤는데 뭐 확실하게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거, 어, 몇 가지로 압축해서 알려주시면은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런 패스 연결이 그래도 수준이 굉장히 좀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아마추어들 중에서는.
네, 근데 이제 공격 진영에서 이런 킬패스라든가 뒷공간에다 싸움을 시켜준다던가 이런 부분이 좀 떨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수비수들의 간격이나 전체적인 포지셔닝이 괜찮지만 볼이 떴을 때라든가 우리 수비 지역에서의 그런 수비수들의 집중력, 더 집중해서 더 생각하고 더 타이트하게 경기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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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킥이 열렸을 때 그 뒤로 무르는 거는 조금 많이 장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이제 열린 찬스에 대해 가지고 미드필더들이 압박을 못 해주면은 정확하게 그거를 지적을 해주세요.
음. 음.
어, 압박을 계속 해달라. 왜냐하면은 그게 안 된 상황에서 저 롱킥 맞고 계속 백코스 몇 번 하시면은 포백이 못 버틴다라고 예전부터 이제 그 희철이가 많이 얘기를 해왔던 내용이기 때문에, 어, 그 체력적인 문제보다, 어, 다 같이 잘 뛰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사실 그렇게 차이 안 나요.
음. 음.
그러니까 팀적으로 이게 움직여야 이게 좋은 축구를 할 수 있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좀 생각하시고.
프로빈시아 두솔팀의 예, 건승을 기원하고, 이런, 어, 분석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내용 더보기란에 있는 네, 메일 주소로 영상을 같이 첨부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